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검찰이 김만배 씨 은닉재산을 추적하는 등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가지고 정계하고요, 법조계 안팎에서는 검찰 수사의 마지막 관문은 이재명 대표에게 마장동 이익이 흘러갔는지 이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라고 이런 관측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재명 대표가 어, 공식 에스엔에스 팬카페가 있거든요. 이재명 재명인의 의미심장한 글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도 또 글을 올려놨어요. 오늘 이재명 이분이 어, 길고 깊은 겨울이 옵니다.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글을 썼어요. 추울수록 몸을 서로 기대야 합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 이겨냅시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동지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나 감옥 가면 안 돼요. 자, 그런 얘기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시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카페에도 이 글을 게시를 했는데 오늘 오전 영 시 이십 분경에 팬카페인 재명이네 마을의 이장입니다. 여기에 이장은요, 팬카페에서 이재명 대표를 부르는 애칭이라는 거예요. 이장입니다. 길고 깊은 겨울 제목의 글을 딱 써놓고서 이 글에서 이재명 씨는 제비가 왔다고 봄이 아닙니다. 이재명 씨가 쓴 글이에요. 봄이 나서 제비가 온 것입니다. 자, 제비가 왔다고 봄이 아닙니다. 봄이라서 제비가 온 것입니다. 길고 깊은 겨울이 시작되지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분이 쓴 글이 자기가 지금 많은 사건에 연루가 됐는데 나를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지금 애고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아, 나도 이제 감옥에 가는구나, 이거를 예측하는 것 같아요. 검찰은 최근에 김만배 씨가 대장동 사업으로 취득한 자금 중에 이백육십억 원 상당의 범죄 수익을 숨겨준 혐의를 받는 화천대유 공동대표 이한성 씨하고 그 이사 최우향 씨의 구속기간을 연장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무언가 하나씩 하나씩 검찰이 증거를 확보하고 있다는 그런, 그런 느낌이 김재구한테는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은 구속기간을 늘려가지고 이들을 조사하면서 김만배의 은닉자금 흐름을 쫓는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찰이 이들에 대한 수사를 집중하는 것은 어, 김만배가 얻은 수당 수익의 흐름 파악이 대장동 수사에 아주 중요한 어떤 그 열쇠가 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검찰은 그 이 씨하고 최 씨 이 수사가 범죄 수익 자체의 환수는 물론이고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남은 의혹을 확인하는데 엄청난 힘을 쏟고 있다. 아마도 이것은 이재명 관련된 그 대장동 사건에 조사를 계속하면서 범죄자들로부터 이재명이 깊숙이 연관됐다. 이런 걸 대충 좀 많이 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수사는 표면적으로 그 김만배의 범죄 수익 은닉 혐의 관련 수사지만 대장동 사업 관련 이익이 이재명 대표에게 흘러 들어갔는지 거의 파악이 되고 있다는 그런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계 안팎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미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인한 그런 어, 당 대표직 사퇴는 물론이고, 여기서 제가 느끼는 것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을 정청래 의원이 그렇게 반대하고 아마 최고위원회에서요 한 반 이상이 반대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다 설득을 시켜가지고 박지원 국정원장을 복당시킨 거죠. 어제가 십구 일이죠. 어제 민주당이 복당을 결정한 박지원 전 국가원장에 대해서 자, 이재명 씨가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있으니까요. 당 대표직을 그만두게 되면 민주당 지금 정치력이 있는 중진 정치인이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구심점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내가 민주당의 비대위원장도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박지원 씨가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복당한 거 아니냐. 지금 정가에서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정치적인 욕심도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누가? 박지원. 이 양반이 말이죠. 그리고 조정훈 시대전환 국회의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국회에 들어와서 길을 잃은 것 같고 민주당도 길을 잃었다. 자, 조정훈 의원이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돼가지고 탈당해서 시대전환 당 만드는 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진보 진영 자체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볼모로 잡혀가지고 길을 잃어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정훈 의원은. 그리고 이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을 잠깐 내려놓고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혐의 없음으로 드러나면 그때 다시 돌아오면 우리 국민이 이재명 대표를 더 찾지 않겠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저 당대표 내려놓으세요. 그거 왜 하십니까? 아니 지금 한두 개 걸린 것도 아니고 무슨 연 걸리듯 엄청난 사건이 연루된 이재명 대표라는 분이 계속 이렇게 있으면 사백만 원 가까운 돈, 민주당이 지금 대선 때 쓴 돈, 그거 전부 다 다시 국고로 환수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민주당 한 사백억 날아가는데 이재명 계속 부른 게 않을 거야? 그러니까 어, 박지원 국정원장을 아마도 이재명 대표가 내 편이다 생각하고 이번에 복당을 시켰는데 사실은 복당하자마자 뻐꾸기처럼 비대위원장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박지원 원장이 아마도 그런 생각을 하고 들어오지 않았나? 정청래 의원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계속 막고 그렇게 막 했는데도 결론적으로 이재명은 자기가 살려고 박지원 원장을 복당시킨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어요. 또 박지원 그 국정원장이 방송이면 방송, 언론이면 언론이면 언론, 나가서 계속 요즘 이재명 대표를 구해야 된다 이런 말을 계속 했단 말이죠. 그래서 두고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재명 대표님께서는 이제 그만 어, 국민이 드리는 그 밥 좀 드시고 또 그 국립호텔에 들어가셔가지고 책이나 쓰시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그 얘기 말이죠. 예, 저 길고 깊은 겨울이 시작됐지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이런 말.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이 나를 믿고 내가 사법 리스크에 연루된 것 난 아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이 나를 믿고 날 도와주시면 끝이 보입니다. 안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얘기인데 천만의 말씀하면 공떡입니다. 들어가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요번에 민주당에서 신현영, 야, 이 사람 말이죠. 복지부 장관 차 타고 십오 분 만에 현장을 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무슨 말이냐면 닥터카 탑승했다고 이제 난리가 났잖아요. 정확한 팩트는 이겁니다. 그 신, 민주당 신현영 의원이 이태원참사 현장으로 출동하던 닥터카 이 닥터카의 남편과 함께 탑승한 뒤에 참사 현장에 십오 분간 머물다가 보건복지부 장관 관용차를 타고 국립중앙의료원으로 이동한 것으로 오늘 밝혀졌는데요. 자, 보세요. 이 논란이 된 이유는 이 닥터카가 지난 시월 삼십일 날 영 시 십오 분에 고양시 명지병원에서 출발합니다. 일일구 차가요. 그리고 서울 시내에서 신현영 의원 부부를 태우고 오십삼 분 만인 한 시 사십오 분에 이태원에 도착을 합니다. 아니, 이 차가요, 빨리 가가지고 그 거기에 참사 당하는 젊은이들을 구해내야 되는데 신영원 의원하고 신영원 남편이 차를 우리 집으로 와, 우리 근처로 와, 이래가 거기서 사십오 분이 지연됐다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 보통 이 심폐소생술은 사 분 안에 살려야 됩니다. 그 사십오 분이면 몇 명의 청년들이 죽었겠습니까? 사람을 죽인 거예요, 이 두 부부가. 자, 국민의힘이 신 의원을 태우느라 구조활동이 지연됐다고 비판을 합니다. 자, 신 의원은 뭐라고 말하냐면 본질이 흐려지고 정쟁의 명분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태원 국정조사 특위 의원직을 사퇴를 했어, 오늘이요. 처음에는 사퇴 안 한다 했거든. 근데 나중에 막 이제 난리가 나니까 사퇴를 했는데, 그런데 신 의원이 참사 현장에 도착한 지 십오 분 만에 복지부 장관 관용차를 타고 국립중앙의료원으로 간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논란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 뭐냐, 이 사람이 거기 와가지고 자기가 지금 심폐소생술도 하지도 않고 둘러보면서 나 저기 참사 현장에 왔다, 이거 사진 빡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자기 홍보하려고 왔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게 민주당 의원입니다. 자, 어떤 익명을 요구한 관계자가 이런 말을 해요. 신 의원이 현장에서 십오 분 만에 떠난 게 맞다. 그리고 당시 현장 상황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 가서 신 의원이 딱히 할 일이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신 의원을 이렇게 편을 들어주는데, 신 의원은 현장에 있던 복지부 장관 관용차에 탑승을 해가지고 국립중앙의료원에 있는 중앙응급의료센터 상황실에서 사고 경위와 현황 등을 보고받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민주당 신현영 의원이 뭘 보고받고 이런 걸 또 다 찍어요. 남편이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막 페이스북질을 합니다. 젊은이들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 다만 치과 의사인 신 의원의 남편은 함께 가지 않고 자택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신 의원이 사고 당일 참사 현장에서 찍은 사진을 올린 것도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죠. 결론이 뭡니까? 자기 홍보하려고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런 거 정말 참 있을 수 있, 있는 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 의원은 시월 삼십 날 오전에 페이스북에다가 긴박했던 현장 상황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리고 재난의료지원팀으로서 현장에 갔습니다. 이렇게 써놔요, 글을. 그리고 현장에는 아직까지 중증도를 분류하지 못한 사십여 명의 경증 대기 환자들이 남아있어서 이들을 분류하고 이송하는 역할을 우리 팀의 업무였다. 이렇게 공갈쳤어요. 근데 아니잖아요. 십오 분 있다가 사진만 부르륵 찍어, 찍어놓고서 어디로 가? 국립중앙의료원으로 가서 보고를 받고 그것도 찍어서 올리고. 뭐 하는 거야 얘? 그러니까 자신이 구조 활동을 하는 모습을 담긴 그런 사진을 계속 게시하기 위해서 간 거 아니냐 거기에. 자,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이런 말을 하네요. 이와 같은 기행이 남긴 것은 신 의원 페이스북에 올린 현장 사진뿐이고 소위 자신의 정치적 그림을 따기 위해서 재난을 무대로 소품으로 활용한 것 아니냐. 참 권성동이 이번에만 잘했네. 그리고 참으로 개탄스럽다. 이런 말을 했고요. 실제로 신 의원은 페이스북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은 전부 다 남편이 찍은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국정감사 때 이태원 저 참사 이걸 가지고 총리한테 얼마나 퍼붓습니까? 정부 국무위원들한테 하는 거 보세요. 내가 그거 저 올려놨습니다. 신현영 의원이 막 때리는 거 내가 올려놨어요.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 하고 있다. 이거 아마도 아니 이 사람이 또 뭐냐면 국조의원으로 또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에서야 결론적으로 사퇴를 했다고 하는데 사퇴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의원 배지 반납해야 됩니다. 이런 의원들은 정신 나간 거지. 하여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이재명, 신현영 두 의원에 대해서 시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 하여튼 국민의힘 오늘 제가 아까 저 영상을 올렸는데 그 이태원 사고에 유가족들하고 국민의힘 어, 수뇌부하고 오늘 간담회를 했는데요. 정말 계속 그 유가족들께서 어떤 거 타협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자꾸 좀 본인들의 생각만 계속 말씀하시는 것보다 자, 하늘에 있는 우리 젊은 어, 친구들이 어, 유가족님들에게 그런 거를 원하지는 않을 것이다. 어쨌든 뭐 정부에서 국가에서 지금 어떻게든 우리 유가족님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려고 하는데 예산 통과도 안 됐잖아요. 자, 유가족님들한테 그만큼 보상을 해드리고 싶어도 이게 통과돼서 돈이 이제 정부로 들어와야 우리 대통령님도 여기에 대해서 차분하게 마무리를 할 텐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유가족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는 예산이하고 말씀하시는 거는 예산하고 이, 이태원참사 유가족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관계가 있죠. 어쨌든 뭐 그 얘기는 제가 뭐 유가족님들도 마음도 아프실까봐 여기서 더 이상 말씀 못 드리고 오늘 김재구 어, 시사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 저녁 먹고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Kim Jae-gu TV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